사랑하는 국제로타리 삼육사공지구 로타리안 여러분, 무더운 날씨에도 로타리 활동에 여념이 없으신 로타리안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윤원호의 최대 기획 행사인 로타리데이가 일 년여를 준비한 끝에 오는 팔월 삼십일일 토요일에 개최하게 되어 무척 기쁘게 생각합니다. 로타리데이는 저희 삼육사공지구 홍보를 통해 각 클럽의 신입 회원 영입에 도움을 드리고자 기획하고 준비되었습니다. 기획 내용을 잠시 소개해드리면 한마디로 저희 삼육사공지구 로타리안들의 어울림 마당입니다. 장소가 한강이어서 그늘막을 설치하여 참여하시는 분들의 불편함을 해소해 드릴 것이며, 캐노피를 설치하여 푸드존과 마켓존을 각 지역별로 제공해 드려서 각 클럽들이 음식과 물품을 판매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또한 약 이 킬로미터의 나들이 코스를 설정하여 플로깅과 각 클럽이 지원하는 복지단체와 산책을 하며 즐기도록 준비하며, 무대 주변에는 모터보트 네 대가 로타리 길을 달고 배회하며 희망하는 회원들을 무료로 태워드릴 예정이며, 무대에서는 장애인 심포니 오케스트라와 각 지역의 대표 클럽들 장기자랑과 청소년 댄스 경연이 있을 예정이고, 마지막으로 선율 로타리안들의 공연으로 대미를 장식할 예정입니다. 한강변에서 로타리를 알리는 대형 현수막으로 인간띠를 만들어 드론 촬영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삼육사공지구 로타리안과 가족, 지인, 예비회원, 각 클럽 지원 단체 등 많은 분들이 오셔서 로타리 축제의 장을 빛내주시고 모두 함께 즐거운 하루 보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물빛 무대 광장 뒤편으로 넓은 잔디 광장이 있는데 텐트 설치가 가능한 공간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젊은 로타리안들과 전문 요원들이 안전에 대해서도 만반의 대비를 할 계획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삼육사공지구 로타리안 여러분, 얼마 남지 않은 무더위에 건강 유의하시기 바라며 팔월 삼십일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 여의도 한강 물빛 무대 광장에서 반갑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